Hello? 오늘 안주는 육개장 사발면입니다. 이마트에서 소고기 양지머리 사다가 요 육개장 사발면 그림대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뭐 특별하게 이게 더 맛이 있겠죠? 오늘도 맛있게 먹을게요. 짠! 요 양지를 싹 삶아가지고 결 반대로 이렇게 자르면은 질기지도 않고 아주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음, 잘 익었어. 어휴, 물 부어가지고 뚜껑 딱 덮어놔야 되는데 다 불어버릴까봐 준비하면서 안 덮어놨더니 음, 음? 아, 국물이 훨씬 고소합니다. 컷? 아, 고기 삶은 육수를 탁 부어가지고 끓였더니, 아, 고소하네. 훨씬 맛있습니다. 어. 음. 음? 팔백 원짜리 라면 끓이는 데다가 만 사천 원짜리 소고기를 넣었는데 이게 맛이 없으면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림에 이렇게 똑같이 고기가 있습니다. 혹할 수밖에 없어 이거. 뭐 쑥갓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육개장에는 그런 게 안, 쑥갓 이런 건 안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안 넣습니다. 표고버섯하고 고기만. 고기 삶는데 냄새 좋다고, 예, 어머니가 아, 고기 맛있겠다 야 그러셨습니다. 컷! 아, 더울 때 이렇게 땀 뻘뻘 흘리면서 고기 먹는 이런 게 보양식 아니면 뭐겠습니까? 아유, 술을 많이 먹어갖고 골아가지고 라면 하나 먹는데도 땀이 이렇게 나네요. 음.
아, 버섯이 맛있네. 컵라면 하나에 만 오천 원. 이 정도는 나와줘야 술안주지. 음. 땀이 쫙 나는 게, 아, 이제 아이고 더워, 아이고 더워 할 날만 남았네요. 어머니랑 또 고기 한 점 나눠 먹으면서 이 차 하러 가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. 맛술하세요. 구독!